일. 라이덴 쇼군. 본명은 라이덴 A, 마신명은 바알세불입니다. 생일은 유월 이십육일이며 자신의 권속인 야에미코의 생일은 유월 이십칠일로 서로 하루 차이가 납니다. 신의 심장은 번개를 가지고 있으며 무기로는 몽상의 일심과 장병기를 사용합니다. 운명의 자리는 천하인 자리로 변하지 않는 영원함을 상징하는 신입니다. 라이덴 쇼군의 몸은 라이덴 A가 만들어낸 인형이라고 하며 무상의 일태도의 마신으로서의 본인의 의식을 집어넣어 A 본인은 그곳에서 수많은 명상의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모티브는 붕괴에 나오는 라이덴 메이로 속성, 성우, 이름까지 동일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소속. 여섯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이나즈마를 통치하고 있으며 이나즈마란 영원의 나라라고도 불립니다. 상징 원소로는 번개의 신 라이덴을 상징하는 번개이며 이나즈마 또한 번개를 일본어로 표현했을 때 이나즈마가 됩니다. 이런 이나즈마 막부의 최고 지배자이며 절대적 권력을 보여줍니다. 삼. 좋아하는 것. 화과자를 엄청나게 좋아하며 이가 썩어도 화과자만큼은 꼭 먹겠다는 의지를 보입니다. 또한 라이덴 쇼균의 생일에 야에 미코가 편지를 보내주는데 생일날 최초로 본인이 아닌 다른 인물이 보낸 편지라고 합니다. 라이덴은 주인공에게 보낼 편지의 내용이 떠오르지 않아 야에 미코가 대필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그녀의 생일을 축하해주라며 주는 선물이 삼색경단, 벚꽃 모찌, 경단 우유이며 그녀가 특히 좋아하는 음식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 못하는 것. 무술이라면 무술, 단조라 하면 단조, 모든 것에 다 능통한 라이덴 쇼군이지만 게임 내에 요리를 제작할 수 없으며 캐릭터마다 존재하는 특제 요리가 없습니다. 이것을 통해 라이덴은 쇼군답게 요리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으며 아랫사람들에게 요리를 받아먹기만 했다는 걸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지도자로서의 무능한 모습도 보이며 이나즈마의 통치를 개판으로 만든 장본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 쌍둥이. 초대 번개의 신이라고 불리는 라이덴 마코토와는 쌍둥이 마신이었으며 둘은 각자 서로의 강점을 살려 일을 수행해왔습니다. 마코토는 지도자로서의 재능을 살려 통치를, A는 전쟁에서의 싸움을 담당했습니다. A는 마코토의 그림자에 숨어 일을 수행해왔으며 마신전쟁의 승리, 오로바스 토벌 등의 엄청난 공헌을 합니다. 이렇게 탄탄대로 흘러갈 것 같은 쌍둥이의 삶에도 큰 비극이 찾아옵니다. 라이덴 마코토는 오백 년 전 켄니아에 방문했었고 라이덴 A가 보는 앞에서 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육. 이나즈마에 미친 영향. 이나즈마에 존재하는 다양한 무술 유파들과 무기 단조 기술들은 라이덴 쇼균의 무술과 단조법에서 기원됐다고 합니다. 라이덴 쇼균의 단조 기술을 이어받은 다섯 유파들은 뇌전오전이라고 불리며 이나즈마를 대표하는 단조 장인들입니다. 또한 라이덴 A는 라이덴 쇼균 인형을 직접 만들어내기도 했으며 그때 부산물로 스카라무슈가 탄생하게 됩니다.
미코는 스카라무슈의 폐기를 추천했지만 A는 미안한 마음에 그를 폐기하지 못하고 유기하게 됩니다. 그 때문에 스카라무슈는 그녀에게 엄청난 분노와 증오를 가지게 되며 왠지 피존투가 떠오릅니다. 과거에 무상의 일태도로 마신 오로바스를 토벌했으며 그 흔적으로 무상도의 협곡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칠. 권속. 권속으로는 야에 미코를 뒀습니다. 미코는 일심정토에 틀어박혀있는 라이덴 A의 유일한 친구라고도 볼 수 있으며 A를 놀리는 모습을 통해 그녀들이 얼마나 친한지 알 수 있습니다. 팔. 심장. 일심정토에 머무른 A는 신의 심장이 자신에게 더 이상 필요하지 않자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골머리를 앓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고민 끝에 그녀의 권속인 야에 미코에게 신의 심장을 맡겼으며 야에 미코는 그녀의 심장을 스카라무슈에게 넘깁니다. 후에 수메르의 지식과 라이덴의 심장을 주입시킨 전기의 신이 탄생하게 되고 이 힘은 진짜 신의 힘과 견주어도 될 만큼 엄청나다고 합니다. 구. 인기. 첫 피거 뽑기 당시 중국 서버 매출 일 등을 달성하며 엄청난 인기를 보여줍니다. 명실상부 원신 최고의 인기 캐릭터라고도 할 수 있죠. 특히 필살기 연출은 당시 전세계 사람들을 열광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오늘은 라이덴 쇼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글을 적는데 많은 도움을 주신 팔십오님에게 감사의 인사를 남깁니다. 또한 영상의 소스를 제공해주신 캐디님께 정말 감사합니다. 두 분 덕분에 좀 더 영상 제작을 쉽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함께하는 이 없이는 이 아름다운 자연의 운치도 날 돋보이게 하는 배경에 불과하다.